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아, 우리 우리가 먼저 기다리지 않고 우리가 먼저 보통을 해버리는 거야. 우리는 몇 대일로 하면은 내가 더 복잡해지는 거고. 그러니까 나는 나는 싸워야 될 사안이 나는 나는 다 싸워야 되는데 난 싸워야 되는 게 안 되고.
마이크 테스트.
그리고 막 내가 바로 봐.
예. 이낙연 상임선대위원장의 개회선언으로 제칠 차 중앙선거대책위원회와 코로나 국난극복위원회 연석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제칠 차 중앙선거대책위원회 코로나십구 국난극복위원회 연석회의를 시작합니다.
예, 이낙연 상임선대위원장이자 코로나십구 국난극복위원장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조금 뒤에 대통령 주재 삼 차 비상경제회의가 역사상 처음으로 재난에 대응한 긴급 생계지원금을 결정합니다. 비상경제회의는 저소득층과 영세사업자들께 사회보험료와 전기요금 등을 낮춰드리는 방안도 결정합니다. 정부는 십구 일 체결한 한미 통화스와프에 따라 내일부터 백이십억 달러를 시장에 공급합니다. 이미 우리는 소상공인, 자영업자와 저소득층을 위한 추경 등 삼십이조 원의 긴급 지원과 기업 구호를 위한 백조 원의 긴급 자금 지원을 결정해 집행하고 있습니다. 그에 이어서 이번 주에 들어서자마자 긴급 생계지원금 등의 추가 대책을 잇따라 내놓습니다. 코로나십구의 국난은 크고 그에 대한 정부의 대응도 숨가쁘게 전개됩니다. 그러나 국난은 그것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국난 극복을 위한 우리의 몸부림은 앞으로도 계속돼야 합니다. 우리는 소상공인 지원이 신속히 이루어져야 한다고 여러 차례 정부와 지자체에 촉구했습니다. 오늘 아침 소상공인센터 줄서기는 지난주보다 확연히 줄었다고 중소벤처기업부 장관께서 저에게 알려왔습니다. 우리의 노력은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치료받으시는 환자보다 완치되신 환자가 더 많아졌습니다. 우리의 방역체계와 기술을 도입하는 국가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십구의 감염 위협은 수그러들지 않고 있습니다. 해외 입국자들 가운데 확진자가 계속 나옵니다. 요양기관과 일부 종교시설에서의 집단 감염도 지속됩니다. 정부는 사월 일일부터 모든 해외 입국자들께 이 주간 의무격리를 시행합니다. 그것을 거부하는 사람에 대한 처벌은 강화됩니다. 지난 주말에도 많은 국민께서 집 밖에 나가 가까운 사람들을 만나며 봄을 즐기셨습니다. 자칫 방역의 긴장이 풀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닙니다. 해외 입국자를 포함한 모든 내외 국민들께서 방역수칙을 엄수해 주셔야 합니다. 몇 차례 연기한 개학이 사월 육일로 다가옵니다. 방역당국과 전국 교육감들은 학교 문을 사월 육일에 열기는 어렵다고 말씀하십니다. 개학은 하되 온라인 수업을 하자는 의견도 많습니다. 교육당국과 방역당국이 긴밀하게 협의해 금명간 결정할 것입니다. 역시 학생들의 건강을 가장 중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긴급 생계지원금 문제가 논의되는 동안 국민들께서 많은 지혜를 내놓고 계십니다. 생계가 어렵지 않은 가정은 지원금을 반납하거나 기부하자는 움직임도 있습니다. 긴급 생계지원금 대책이 발표되면 그런 논의와 움직임은 더 활발해질 것입니다. 나눔과 연대를 실천하려는 값진 논의이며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는 사 일오 총선을 치릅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국난의 극복과 국민 고통의 완화에 집중하며 선거에 임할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국민을 지킬 것입니다. 이번 주가 사삼 추모 기간입니다. 불행한 역사의 상처를 아직도 안고 견디시는 제주도민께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는 역사를 직시하고 바로 세우는 노력을 또한 계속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이인영 공동선대위원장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지난 주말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사회적 거리두기에 적극 참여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지금 코로나 전쟁의 성패를 가를 중대 국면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까지 이어질 제이 차 사회적 거리두기 성공에 참으로 많은 것이 달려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참여가 우리가 가진 최첨단, 최핵심 방역 무기입니다. 지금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에 성공해야 생활 방역이라는 새 국면에 우리는 진입할 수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이번 주말까지 다시 한번 힘을 내어주시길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작은 구멍이 북을 무너뜨릴 수도 있는 정말 첨예한 상황입니다. 소규모 집단 감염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 해외 유입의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자가격리 수칙을 어기는 사례도 조금씩은 늘어나고 있습니다. 작은 방심이 공든 탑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지금 한두 사람이 긴장을 늦추면 지금까지 해온 우리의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정부의 강력한 대응도 요청합니다. 자가격리에 대해 보다 철저한 관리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일탈 행위에 작은 관용도 없어야 하겠습니다. 해외 유입 차단을 위해서도 특단의 조치를 강력하게 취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긴장을 늦추지 말고 마지막까지 힘을 모으자는 것을 거듭 요청드립니다. 어제 미래통합당의 김종인 위원장의 주장은 듣기에 따라서는 무책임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코로나 비상대책으로 백조 원이 필요하다고 하면서 재원 조달 방법은 기존 예산을 변경하면 된다고 하셨습니다.
아, 도대체 어떤 항목을 줄일 것인지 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국을 지키는 국방비인지 아니면 우리 아이들의 미래가 달린 교육비, 교육비인지 또 아니면 아랫돌 빼서 윗돌 채우는 식으로 아동수당과 어르신 기초수당을 삭감할 것인지 우리는 매우 궁금합니다. 이렇게 공허한 방식으로 사십 조, 백 조, 천 조를 이야기한들 우리 국민들은 믿지 않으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백 조 규모의 숫자의 적절성 논란은 논외로 하더라도 미중유의 경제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발상의 전환은 꼭 필요하다고 봅니다. 기존 예산을 전용하자는 것은 현실성이 없는 방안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미래통합당의 입장에서 크게 벗어나서 경제 위기를 함께 고민하고 논의하자는 취지에 우리는 매우 주목할 만하다고 평가합니다. 이러한 내용이 김종인 위원장의 개인적 견해인지 아니면 미래통합당 전체 의견인지 어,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만 어, 기본적으로 미래통합당의 자세와 입장 전환으로 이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아울러 선거 전이든 선거 후든 상관없이 민생 경제를 회복시키는 데 있어서 재정의 적극적 역할 방안을 마련하는 데 여야가 함께 머리를 맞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지난 주말 황교안 대표는 상식을 벗어난 거짓 선동을 하신 것에 대해서 국민들께 분명히 해명해야 합니다. 첫째, 정부의 대구 봉쇄 조치라는 발언은 지역주의를 노린 선거용 거짓 정치 선동입니다. 누구도 대구를 봉쇄한 적이 없고 한순간도 대구를 봉쇄한 적이 없습니다. 어, 국무총리가 직접 대구에 상주하면서 방역을 지휘했고 많은 지자체가 대구의 환자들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 안전보다 중국이 먼저를 외친 무능한 문재인 정권이란 비방은 사실관계를 완전히 무시한 아, 정말 무책임한 거짓 정치 선동입니다. 누구도 안전보다 중국이 먼저라고 주장한 바가 없습니다. 셋째, 교회의 집단 감염에 책임이 있는 것처럼 매도했다, 이런 주장도 일부 기독교 표심을 의식한 거짓 정치 선동일 뿐입니다. 정부는 지속적으로 종교계의 사회적 거리두기 동참에 깊은 감사를 표해왔습니다. 어제도 박양호 문체부 장관은 많은 한국교회가 코로나 극복을 위해서 자발적으로 참여해 준 것에 대해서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우리 국민은 성숙한 제일 야당의 모습을 원합니다. 국난 극복을 위해서 국민이 먼저 큰 희생을 감수하는 중대 시기에 야당 대표가 선거용 거짓 정치 선동을 감행하는 것은 매우 유감스러운 일입니다. 국난 상황에서 정치가 지역주의를 선동하고 종교를 정치에 끌어, 끌어들이는 궁리만 하는 것은 국민에게 참으로 큰 결례를 범하는 일입니다.
아, 지금 대구 시민과 종교계를 비롯해 모든 국민이 코로나 종식을 위해 간절하게 하나로 마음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런 식의 황 대표는 단결이 아닌 분열, 진실이 아닌 거짓 선동을 시도한, 시도했다고 생각합니다. 황교안 대표와 또 미래통합당은 어, 정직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어서 김진표 공동선대위원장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우리 당의 비상경제대책본부에서는 정부가 발표한 소상공인, 자영업자, 영세 중소기업에 대한 금융지원 조치가 현장에서 신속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대책을 제시해 왔습니다. 어, 서면으로 상세하게 보고드린 것과 같이 금융위, 금융감독원, 감사원, 중소기업부, 행안부 등 모두 적극적으로 동참해서 신속한 금융지원 환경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대출을 신청한 소상공인들이 지원을 받는 비율이 십 퍼센트대에 머물고 있습니다만은 사월 일일부터는 좀 더 빠르게 개선될 것입니다. 신용등급이 일 내지 삼 등급인 소상공인들의 경우에는 오 일 이내 대출 처리를 목표로 하고 있고, 사 등급 이하는 지난 이십오 일부터 시행된 소, 어, 소상공인진흥공단의 직접 대출을 사월 일일부터는 병목 현상을 줄이기 위해서 홀짝제로 운영하고자 합니다. 또한 농수산식품부는 농가의 경영부담과 일손 부족 완화를 위해서 농기계 임대료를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감면하도록 조치했습니다. 이처럼 코로나십구를 극복하기 위해서 모두가 고통분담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마는 오늘은 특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음식점들, 외식업계에 대한 대안을 한 가지 제시하고자 합니다. 배달의 민족을 인수한 디에이치, 딜리버리 히어로의 국내 배달앱 시장이 구십 퍼센트 이상을 점유하게 될 상황에서 외식업소들은 독과점 횡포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 발생 이후 배달앱의 주문 건수가 평균 사십 퍼센트가 넘게 증가했다고 합니다. 외식업소들은 배달앱의 표면적인 수수료 외에도 배달앱의 상위 노출을 하기 위한 일명 깃발꽂기라고 불리우는 옵션 광고 등을 안 할 수가 없는 사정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매출액의 십 퍼센트가 훌쩍 넘는 금액을 배달앱의 수수료로 부담하고 있습니다. 배달앱의 수수료가 제이의 임대료가 된 것입니다. 소상공인들이 부담하는 배달앱 수수료를 현재의 절반 수준으로 낮출 수 있도록 공정위 등 관련 기관들의 노력이 절실히 요구됩니다.
또한 얼마 전 우리를 훈훈하게 해주었던 착한 임대료 운동에 이어서 최근에는 착한 소비자 운동이 확산되고 있는데 자영업자들에게 조금이라도 힘이 될 수 있도록 좀 귀찮더라도 배달 앱보다는 매장에 직접 주문하기 운동 등에 동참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어서 박병석 공동선대위원장의 발언 있겠습니다.
예. 코로나십구의 전 세계적 확산, 팬데믹, 그리고 세계적 경기 침체는 어느 나라도 예외가 아닙니다. 우리 한국이 당면한 세 가지의 과제는 코로나의 조기, 조기 종식, 그리고 경기의 활성화, 그리고 코로나 이후에의 의료보험 체계를, 의료 체계를 비롯한 각계의 사회적 시스템의 업그레이드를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우선 조기 종식은 우리 시민들의 높은 의식 수준과 정부의 효율적 대응으로 세계의 모범 국가가 되었습니다. 경기 활성화에 있어서는 세 가지의 키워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규모, 속도, 면책 범위 확대라고 생각합니다. 규모에 있어서는 코로나 뉴딜이라고 할 만한 파격적인 규모, 그리고 속도에서는 징기스칸의 기동, 기동전을 연상시킬 만한 신속한 처리, 그리고 대폭적인 면책 확대를 통한 신속한 처리를 보장해 줘야 될 것입니다. 대통령께서는 경제의 워룸을 사실상 만드시고 직접 지휘하고 계십니다. 효과적인 대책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대해서 두 가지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하나는 신속한 집행을 할 수 있도록 우리 금융계와 공직자들이 좀 더 노력해 주십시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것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감사원 그리고 금감원, 총리의 특별 담화 및 서면 약속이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는 아이엠에프와 이천팔 년 금융위기를 극복했던 데 관여했던 분들로 하여금 정책 자문단을 구성하는 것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김종인 대표에 관해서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선거 구호는 칠십 년 전 구호, 그리고 의, 의료보험은 오십 년 전 말씀을 들고 나왔습니다. 오십 년, 칠십 년의 과거 퇴행적 모습입니다. 이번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는 촛불 시민혁명 이후에 최초로 구성되는 국회입니다. 당연히 촛불 정신을 구현할 수 있는 분들이 국회의 주된 구성원이 되는 것이 합리적이고 당연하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제주의 선거를 지휘하고 계시는 강창일 공동선대위원장님 발언 있겠습니다.
예, 강창일 의원입니다. 예, 아까 이낙연 우리 상임위원장님께서 사삼 추모의 말씀이 계셨습니다. 금년도가 제주 사삼 칠십이 주년입니다. 이제 오늘부터 사삼 추모 기간이고 금요일 날은 사월 삼일입니다. 그런데 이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서 집단 집회 행사를 취소했습니다. 그래서 소규모로 간략하게 위령제를 지낼 예정입니다. 이 미래통합당 한마디 하겠는데, 지금 저 이 과거사 기본법이 행안위를 통과해서 지금 법사위원회에 들어가 있습니다. 법사위원회 위원장은 미래통합당 위원입니다. 상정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제주 사삼의 완전한 명예회복을 위해서는 제주 사삼 특별법 개정안이 통과돼야 합니다. 정부와 우리 당은 열심히 하고 있고, 저 같은 경우는 눈물로 미래통합당 의원들한테 호소를 하고 있는데 아직도 한 번도 우리 행안위의 법안심사소위원장이 미래통합당 의원입니다. 상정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제주 사람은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고 제주도 표는 표 아닙니까? 만일에 이번 미래통합당에서 사삼 추모기간에 제주도 올라오고 하면은 이번 사월 임시국회에 이것을 반드시 통과시키는 약속을 하고 오지 아니할 경우에 크나큰 도민의 화를 자초하게 될 것입니다. 제발 답변해 주세요. 두 번째, 제주지사 선거를 앞두고 무소속 도지사 후보가, 아, 도지사가 미래통합당에 입당해서 최고위원을 지내고 있습니다. 지금 제주도 많은 도민들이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 옛날처럼 사 년 전처럼 관권선거가 이루어지지 않는가. 벌써 측근들은 움직이면은 이 우려의 목소리가 큽니다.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이 원희룡 원도정, 원희룡 지사 원도정 얘기하는데 그 구태의연한 그런 옛 잘못된 작태 자행하지 마시기를 두 눈 뜨고 두 눈 부릅뜨고 살펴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하나 그런 식의 일이 자행될 때는 결코 좌시하지 않겠다는 것을 잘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그 황교안 대표님, 좀 회개망측한 사실 왜곡과 회개망측한 논리로 코로나십구 문제 운운하고 있는데 뭐 교회에 감염된 사실 한 번도 없다고, 또 대구봉쇄, 언제 대구봉쇄 우리가 있어요? 제발 회개망측한 궤변 들어놓으면서 헛된 헛소리 하지 마시고 코로나십구 극복에 좀 동참해 주세요. 동참. 야당 대표 이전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당연한 의무입니다. 의무. 사랑의 교회를 비롯한 일부 교회에서 공권력을 무시해서 예배를 강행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웃을 사랑하라고 했는데 이웃은 저 하늘에 있지 않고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 교회 옆에, 옆에 있는 사람들 먼저 사랑해 주세요. 이상 마치겠습니다.
예, 이상 모두 발언을 마치고 회의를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들의 협조를 부탁드립니다.